저희가 책 육아에 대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반응이랑 관심이 참 좋은 편인데요.
네.
그래서 오늘도 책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0에서 18개월, 정말 아기들이 어떤 기준으로 책을 고르면 좋은지
여러 가지 자료에 저희 셋의 경험을 더해서 어떤 책이 좋았는지 그리고 어떤 책을 잘 읽었는지 도서 추천까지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이 생겼어요. <laughs>
미루다가 미루다가
드디어 생겼습니다.
네, 네.
꼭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.
인스타 계정과 유튜브를 통해서 3명이 모두 만장일치로 추천하는 제품을 가끔씩 공동구매 형식으로 소개를 하려고 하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오늘 추천하는 책을 첫 번째 아이템으로 가져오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정말 찐 추천이어야 가져올 수 있는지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?
맞아요.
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18개월까지의 아기들이 어떤 기준으로 책을 고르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첫 번째, 의성어와 의태어가 좀 풍부한 책을 고르셨으면 좋겠어요. 이런 책이 엄마가 읽어주기에도 더 재밌더라고요.
네. 그렇지.
재밌지.
좀 운율감이 있잖아.
애들도.
우리말에 약간 재미를 잘 느낄 수 있는 책. 그런 게 있을 때 아이들이 더 집중도 잘하고요. 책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갑니다.
그리고 너무 그림이 세밀화로 되어 있는 것은 피해주세요. 너무 세밀한 것은 아이 눈을 피로하게 만들거든요.
큼직하고 간결한 그림체를 더 선호하기도 하고 아이들에게도 좋다고 합니다. 일상과 밀접한 소재면 좋아요. 이렇게 응가에 대한 이야기, 엄마나 아빠 혹은 뽀뽀에 대한 이야기, 이렇게 일상에서 접할 일이 많은 소재면 아이들이 더 쉽게 관심을 가지고 책에서 엄마랑 함께 읽었던 내용을 일상에 연결시키기도 굉장히 좋아요.
아이가 집중적으로 반복할 수 있는 소재가 들어간 책을 고르시면 좋습니다. 아이들은 똑같은 걸 한 100번 반복한다고 하잖아요. 책에서도 100번 반복할 수 있는, 집중할 수 있는 소재가 들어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네, 사과가 쿵도 100번 해도 좋아요.
까꿍도 있고 사과까쿵도 마찬가지죠.
사과가 쿵! 이러면 애들이 막 100번 웃습니다.
쿵 할 때마다 자주러지지.
계속 같은 장면이 반복되면서 뭔가가 추가가 되거나 디테일한 부분이 바뀌는 그런 책들은 다음 장을 유추해보는 재미도 있고 이제 아이가 알아요. 그 서사에서의 패턴을 이제 파악을 하기 때문에
맞아.
기다려.
그쵸. 이 다음에 뭐가 나올지 알지만 엄마가 빨리 이걸 해주길 막 이렇게 기대하고 기다리는 게 있어요.
기다리죠. 맞아, 맞아. 그래서 다음 책장 자기가 넘기고 엄마, 엄마 이거 이렇게 하잖아. 형태는 당연히 보드북이 좋습니다.
특히 어렸을 때는 물고 빨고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보드북이 그나마 오래가는 책이고 또 잘 찢어요.
찢기만 하면 다행인데 찢어서
하고.
그치. 그러니까 아이들이 또
먹어요.
네.
내가 넘길래 내가 넘길래 하다 보니까 이게 힘 조절이 안 돼서 많이
<laughs> 맞아.
맞아.
찢더라고요.
저는 책이란 것은 양장본을 주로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아기 책들은 부피가 크게 보드북밖에 없을까 생각했는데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.
맞아.
아이들이 다치지 않고 쉽게 넘길 수 있도록, 아이들이 물고 빨아도 괜찮도록 되어 있는 책이 보드북인 거죠. 그런데 보드북 중에서도 굉장히 무거운 것들이 있어요.
건 피하시고요.
그치.
아이들이 쉽게 들고 읽을 수 있는 무게의 것이면 좋겠습니다. 크기도 마찬가지예요. 너무 크면 아이들이 잡고 읽기가 어렵잖아요. 아이 혼자 넘기면서 그림을 보는 시간도 있단 말이에요. 이럴 때 아이들이 좀 더 쉽게 그림책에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, 적당한 무게면 좋겠습니다.
선명한 컬러를 쓴 책들을 골랐으면 좋겠어요. 아까 저희가 이렇게 큼지막한 그림들이 좋다고 했는데 그 안에서도 좀 채도가 분명한 컬러들, 이것들이 아이들이 집중하기에 훨씬 더 좋습니다.
그치, 그치. 개인적으로 저희 아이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을 봤을 때도 간결하고 선명한 그림책 그리고 채도가 높은 책들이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더라고요.
저희 아이가 요즘 뽀로로를 보는데 그 뽀로로의 컬러 과학 뭐 이런 이야기를 봤거든요.
아, 그래.
맞아.
네, 뽀로로도 보면 딱 진짜 선명한 컬러감의 아이들이 나오잖아요. 그런 것들이 확실히 아이들이 좀 많이 좋아한대요.
허투루 설계된 것들이 없는 거죠, 그런 게.
우리 딸은 약간만 덜 선명해지면 좀 보다가 아, 재미없어. 안 볼래. <laughs> 그래.
맞아. 근데 엄마 입장에서 되게 갬성갬성한 느낌은
어,
맞아.
나잖아. 근데
어.
파스텔하는 거.
아이들은 싫어해.
책이 얼마나 유명한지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.
맞아요.
예스24나 알라딘 이렇게 책을 많이 판매를 하는 유통 채널에 들어가시면 책 리뷰를 보실 수 있는데요. 한번 내가 사려는 책을 검색해 보시기를 바랄게요. 엄마들이 리뷰를 별점으로 주고 있고 아이들이 어떤 부분에서 좋아하는지 리뷰가 적혀 있거든요. 유명한 책들은 다 이유가 있더라고.
맞아요. 전 세계 아이들이 열광하는 책들이 많잖아요.
그럼.
맞아. 사과가 콩 안 본 친구 있어요?
어, 없지.
아, 없죠.
베스트셀러, 스테디셀러들은 한 번씩 사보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그거 좋아한다면 같은 작가들의 책들도 또 사보는 거죠.
확실히, 맞아요. 우리가 육아템 추천도 많이 하지만 국민 육아템이라고 앞에 국민자가 붙는 것들이 분명히 있잖아요. 많이 선호하고 좋아하는 데는 확실히 아, 이유가 있겠다 싶습니다.
이 조건들에 모두 부합하는 책 저희가 추천 앞서서도 해드린 보림 영유아 도서입니다. 사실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아기 때 책을 고르려고 보면 18개월 이전에는 전집밖에 살 게 없어요. 전집 근데 너무 비싸고 방대하지만 안 산 사람 있어요?
사야지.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.
샀지?
그리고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.
그래. 전집이 양질이긴 해요. 그 시기에.
맞아.
근데 또 비싼 전집은 또 양질인 게 있는데 조금 가격이 내려가면 내용이 너무 가볍고,
안 읽는 것도 많아, 그 안에.
맞아. 그리고 전집을 여러 질 들여보니까 너무 방대한 광범위한 연령대 아이들을 타겟으로 해서 보드북이 몇 권 있고 어려운 양장본이 섞여 있다거나 혹은 어떤 책들은 정말 괜찮은데 아, 이거는 끼워 팔기 했구나라는 느낌이 든다거나 이런 책들이 많았거든요.
그치. 다른 건 너무 안 좋아. 맞아.
보림 영유아 도서는 단편이지만 한 권 한 권이 정말 양질이에요. 그리고 원서를 번역한 책들도 많습니다.
음.
그 나이대에 돌아가서 책을 만약에 10권 정도만 산다면 저는 다 보림 책으로 구성을 할 것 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공동구매를 처음으로 기획하면서 이 책을 가져오게 되었고요.
맞아요. 세트는 두 가지 세트로 맞춰왔어요. 워낙에 보림에서 유명한 영유아 베스트 5권, 그리고 마미살롱 단독 구성 5권을 맞춰왔습니다. 이 5권, 5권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 10권을 통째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. 이 10권 중에 분명히 좀 발빠르게 먼저 한두 권을 구매하시거나 읽어본 분들이 계시잖아요.
당연히.
그래서 저희가 이 안에서 가지고 계신 책을 빼고 단권으로도 구매할 수 있는 구성을 열어드리겠습니다.
네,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더 자세한 정보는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해놓겠습니다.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